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그 중국 랭커분이 사용하는 reroll deck을 가져왔거든요. 바로 이 리산드라 덱인데 보니까 한국에서 사용하시는 분도 좀 계셨습니다. 뭐 어쨌든 일단 복원을 만들고 어떤 식으로 갈 거냐면 기본적으로 3악의 여단에 4 재생술사를 섞고 그 다음에 이제 볼리베어, 뭐 딩거, 킨드 이런 걸 넣어주는 reroll deck인데 여기서 푸른 파수꾼까지만 더 들어가주면 일단 2코어는 갖춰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무대를 주면 3코어가 완성이 되겠죠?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럭스 먹으면 일단 반은 끝난 거거든요, 게임이. 아! 그러면 저는 장갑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블라디 굉장히 잘 나오고, 자, 이렇게 기사를 넣고 가줄게요. 자, 여기서는 무조건 연운 주는 게 좋아요. 연운 바로 만들어주겠습니다. <laughs> 이러면은 진짜 좋은 거예요. 검 하나만 나오는 순간 이제 풀템이어가지고. 아, 골드? 이자 봐. 자, 이러면 이자를 받기 때문에 reroll을 돌려가지고 제가 좀 필요한 유닛들을 잡아볼게요. 요거 잡아주고요. 돌려. 잉? 조금 아깝다. 장갑도 미리 좀 넣어놔줄게요. 그러니까 제가 이 덱을 좀 봤을 때 리산만 좀 빨리 붙여주면 그냥 뭐 블라디 이런 거 삼성 안 보고 바로 레벨업만 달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조합을 갖추고 나중에 좀 비싼 유닛들 볼베, 딩거, 킨드 이런 거 넣어주는 그런 덱인데, 아니면은 뭐 4신비도 많이 보는 걸 봤고요. 3신비, 4신비 이런 거? 그거는 뭐 그때 가서 생각하도록 하고, 제 허리띠가 두 개이기 때문에 조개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넣어줄까? 그리고 워모그는 그냥 짬통으로 얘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몰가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도 지금 저랑 거의 똑같은데 여기는 그거죠. 르블랑 덱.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르블랑 덱이 좋다는 거는 뭐 벌써 많이 퍼져서 다들 알고 있지만 리산드라도 굉장히 좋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소라카 이성? 아, 이거 모르가나 한 마리만 하늘에서 떨어져라. 안 떨어지네. 블라디라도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검을 가져와야 되는데 검이 없네요. 그러면 성배를 좀 만들어주겠습니다. 성배도 되게 핵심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좀 너무하네. 갑옷이라도 먹겠습니다. 후반 가면 딜이 살짝 딸리는 경향도 가끔 나와가지고.
아이번. 이거는 아이번 넣어줄게요. 아이번은 진짜 좋거든요. 얘는 약간 탱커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갑니다. 상대는 벨코즈 덱인데 이거 벨코즈 덱 상대로도 좋았어요. 물론 제가 본 거에서만 몇 판 봤거든요. 오케이, 리산드라 잘 싸우고 지금 데미지가 살짝 구려 보이는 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 악의 여단이 없다. 둘째, 아직 풀템이 아니다. 좋아요. 나왔다. 자, 이게 나왔으면 지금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이제 악의 여단이 들어갔기 때문에 잠시 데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리산드라의 장점은 데미지도 강한데, 자, 이게 공격력을 엄청나게 많이 깎습니다. 지금은 40%인데 삼성되면 60%거든요. 그래서 요런 AD 딜러, 드레이븐, 아펠리오스, 잭스캐리 이런 친구들이 좀 힘을 많이 못 씁니다. 수은이 없으면. 자, 이것도 공격력이 낮아졌죠? 아니 근데 이 판은 여기 악동 reroll도 있는데 좀 더럽게 안 나오긴 하네. 여기도 있었구나, 악동. 자, 검 하나만 줘요. 검.
전쟁에 지친
이거는 그다지 좋진 않은데
정의의 빛으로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리산? 가방이 좀 부족해서 이거 버릴게요.
등장했군요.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나 이제 나중에 아이번. 아, 근데 이거 나중에 팔고 찾긴 좀 힘든데. 소라카 패스. 가자. 이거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앞라인 탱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좋아요. 리산드라 이성인데 다 이기고 있습니다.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지팡이라도 <laughs> 가져가 볼게요. 블라디 삼성 있습니다. 헐? 거의 다 왔는데? 끝내자 여기서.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와우. 확실히 그 악동 reroll deck, 이렇게 reroll deck이 겹쳐주니까 잘 나오긴 해요.
내가 여왕이다.
내가 여왕이다. 아니 거의 다 왔는데? 아니 르블랑도 삼성이.
등장할 때가 됐군요.
오케이! 할 거 다 했다. 이러면은 up해서 이거 넣고 연승을 쭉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아, 이번은 살짝 앞배치. 자, 여기는 reroll 악동 덱인데 제가 좀 더 잘 컸죠? 그냥 이겨주도록 할게요. 악동은 지금 많이 겹쳐가지고 저보다 더 안 나올 거예요. 좋습니다. 바로 컷.
좋아요. 이 상태로 저는 일단은 8레벨까지 이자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다. 이거는 되게 잘 풀린 판이거든요. 원래 이렇게까지 삼성작이 다 되진 않는데 핵심 삼성작은 이 친구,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3명. 자, 여기도 지금 악동덱인데 여기는 좀 겹쳐서 렙업하는 모습 바로 털어드리겠습니다. 자, 스킬 한 번에 지금 난리 났고 어마어마하죠? 치명타 터지면. 좋아. 아, 참고로 악동덱 이거 상성이 제가 <laughs> 봤을 때 얘네가 이렇게 살아나도 계속 한 대 맞고 죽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물음표 핑 나오고 있죠. 극찬을 받아버렸다. 여기서는 검을 먹으면 좋겠지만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용발톱? 근데 용발을 바로 만들진 않을게요. 혹시 연은 더 나오면 성배 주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본 그분은 리산을 좀 한 칸 올리는 경향도 많았는데 전 그냥 이렇게 갈게요. 무난하게. 자, 여기는 이거죠. 그 빛의 상징덱? 자, 어쨌든 지금 질각은 안 보입니다. 이게 5- 한 3라운드까지 연승타기 굉장히 좋은 그런 조합이어서 쭉쭉 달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벨코즈 덱인데 여기 상대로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간다. 자, 스킬 한번 던져주면 요렇게 데미지를 입히고, 아직 살짝 애매한 건 <clears throat> 무대가 없어가지고. 아, 오코마키. 아, 이거 뭐 맞아도 간지럽죠? 재생술사라 체력과 마나가 계속 차가지고 간지럽습니다. 자, 여기서 검 하나만 줬으면 좋겠어요. 보니까 무대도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제발. 아, 근데 뭐 치명타만 터지면 사실 이게 더 괜찮을 수 있죠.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업하고 신비 하나 넣어주도록 할게요. 용발은 블라디? 그래, 이해해주자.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아펠리오스 덱인데, 자, 리산드라 스킬만 맞으면 이 친구 공격력이 되게 낮아져서 약해집니다. 이만큼 이미 공각을 다 묻혔고, 딜이 상당히 안 좋아 보이는 건 여기가 신비가 좀 많아서 그래요. 좋아, 묻었다. 이러면 아펠이 때리는 건 뭐 그냥 간질간질하죠. <laughs> 좋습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약한데? 공격력 62, 이성 아펠리오스 갑니다. 상대는 악동덱인데, 자, 스킬 한번 던져줘요. 띠용. 그리고 앞에서 열심히 버텨주는 블라디와 모르가나, 이것도 핵심이거든요, 이 두 친구. 그리고 아이번도 이렇게 데이지가 CC를 잘 걸어줘가지고 일단 1kill. 드롯. 뭔가 이 판은 앞라인을 더 보충해주고 싶은 느낌? 드롯 하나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p해서, 아이고, 한 번 더 눌러버렸네. 실수. 아이번 좀만 돌려볼게요. 그냥 가기는 살짝 그래가지고. 오, 신비 하나만 찾아보자. 예고.
구랩 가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아펠 덱인데 수은이 있지만 저것도 수은 풀리면 되거든요. 오케이. 자, 재생술사랑 악의여단으로 인해서 리산드라는 스킬을 남발합니다. 계속 남발하고 이게 맞아도 체력이 차요. 자, 이렇게 아펠이 때려도 계속 찹니다. 뭐 이길 수가 없죠 이거는. <laughs> 와, 블라디 진짜 잘 버티는데? 뭐야 얘. 어? 굉장히 잘 버팁니다. 안 죽는데 블라디? 자, 이번에는 드레이븐인데, 아이고. 자, 이것도 뭐 수은 풀리면 그냥 바로 공각을 맞겠죠? 이거는 좀 아까운데. 자, 오케이. 수은 끝나면 공각을 한번 먹이고 딜이 안 들어오게 만들어줍니다. 이래서 리산드라를 한 칸 올리는 건가? 그리고 제가 좀 안 풀렸으면 8레벨 올인치고 끝냈어야 됐겠지만 지금 좀 잘 풀려서 그냥 이대로 갈게요. 너 해라. 자, 이번엔 배치까지 거의 똑같이 한번 따라해 봤거든요? 되나? <laughs> 자, 일단 스킬 한번 써주고. 좋아요. 확실히 앞배치 한 칸 이렇게 올리니까 뭔가 스킬의 정확도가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가렌 CC기, 아, 가렌 CC기가 아니라 가렌의 그 스킬 데미지 파편을 맞을 수가 있어서 이거는 좀 신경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방금 악동이 또 죽어가지고 남은 상대는 여기 구렛 드레이븐 그리고 벨코즈 덱 이렇게 남았습니다. 아니, 이것도 올리니까 불안한데 내려가 볼래? <laughs> 아, 제가 좀 쫄려가지고. 자, 갑니다. 자, 여기 구렛 드분데. 자, 스킬 한번 던져가지고. 오, 좋아. 근데 이번에는 스킬 방향이 괜찮아서 저거 수은 끝나면 바로 맞겠는데? 아, 언제 끝나냐 수은? 끝났다. 자, 이러면 공격력이 낮아져가지고 81? 안 아프네요. 오케이, 요거 뺏어주고. 그냥 이기네. 자, 이제 업하고. 잠시만요. 일단 저 썸네일 한 번만 찍을게요. 정손 먹자. 자, 이제 5코스트 유닛을 찾아보겠습니다. 5코. 볼베 나이스. 자, 이거는 르블랑? 그래도 르블랑 삼성이니까 르블 주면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이고, 물렸는데. 좋아. 피해복 천천히 합니다. 아, 근데 이런 것 때문에 2열에 놓는 거구나. 비에고 때문에. 하지만 CC기.
다행이다. 여기는 사실 좀 제가 불안불안했거든요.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일단 공각 들어갔고, 공각 들어갔으면 이길만 해줬죠. 변이 좋았고. 큰일 날 뻔했다. 이번에 못 잡았으면 뭔가 못 이겼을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빙거 아이번. 오케이. 근데 여기 상대로는 그냥 40비 넣어도 되겠는데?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비에고가 케일 가져와가지고 마저를 깎아줄 거예요. 아, 못 뺏어왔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우리 볼베 시시기도 좋았고 압도적이네요. 근데 이게 잘 풀리니까 좀 괜찮았던 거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중국에서 꽤 유행하는 리롤 리산드라 덱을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좀 더 괜찮은 그런 느낌의 덱이었습니다. 좋아요.